아니 어떻게 이렇게 오붓하게 드시면은 좀 저도 좀 불러가지고 좀 해야지 어떻게.
불러나 그때로 되는 게 아니야.
예. 어떻게 저기 부원 형님 임명장을.
아유, 오랜만이요.
예. 뭐야, 왜 얼굴을 가려? 그러니까 더 궁금해 죽겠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예? 아, 저희가 동영상 역할하는데 동영상 찍어놔. 예. 그랬어요? 제 전화에 뭐 문제가 있어요?
어디 갔나? 여기 이제 우리 아저씨야. 응? 지금 우리 아저씨야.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손이라도 한번 흔들어 줘야지 어떻게. 예? 예.
어디야?
어떻게 이렇게 이게 좋나 이게 좋나. 여러분이 올 때 같이 오는 시간이
이번에는 어떻게 성공을 한번 해야지 어떻게 되는 게요?
성공을 한번 해야 되는데.
목마른데
동영이 형은 이제 조금 좀
목마른데 어떻게 이번에 성공을 해야지 어떻게 되는 게요? 징그러워 죽겠어.
아유, 알았어.
안 돼가지고 아주 징그러워 죽겠어.
근데 여기 누구야? 이건 누군데 여기는? 오늘 서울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어어어어.
근데 이건 여기 누구예요?
변지량 씨.
동영이 아니고 최동영, 저하고 이제 경합을 해야지.
변지량 씨! 열심히 해봐요. 어떻게 되겠어.
풍물시장에서만 밀어주면 돼.
풍물시장에
오늘 분위기 보니까 너무 좋은데. 아까 한번 지나갔을 땐 썰렁하더니만은 이제 좀 다 알아보네. 응? 안녕하셨어요. 오늘 좀 예, 맞습니다.
저도 같은 후배입니다. 저.
그래요? 근데 어떻게 후배 같은 후배이지?
차범근이 아세요?
아, 예.
차범근이 형이에요.
맞아. 범근이 요새
범근이가 얘기를 하더라고. 이번에 나오면 저기
<laughs> 고맙습니다.
꼭 이번에
도와주세요. 예. 아유, 춘천 시민들이 여기 다 들어와 있네. 안녕하세요. 저 변지량 춘천시장 후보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요번에 형이 나하고 옛날에 원주에서 형이 그 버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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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형이 나한테 항상 얘기했어.
아,
김기찬이 알죠? 김기찬이 친구예요.
예, 예.
김기찬 나 강원에 강원.
아, 그렇구나. 예.
강원에 강원.
요번에
다, 저, 예.
여기 이쪽이 변정이 물어주래.
여기 전화번호 내 거 다 있어.
제가 지금 명함을 오늘 뭐 엄청나게 수요가 많아가지고 한 장만 이렇게 딱 주고.
아니, 그래요. 우리 안 줘도 알아.
예. 알죠? 예.
난 안 줘도 아는 사람.
예, 예.
아오야.
예.
요번에 돼?
예, 돼야죠.
아까 형 여기 주던데 여기 있잖아.
예.
줬잖아.
예.
난 오늘 끝나고 여기 장.
저기 끝나고 저도 와서 이거 막걸리 한 잔 하나만 제가, 예. 술을 벌써 몇 잔 해가지고 저희 올라가가지고 끝나고 여기 다시 한번 올게요. 예, 예. 화이팅!
왜?
그러면 저 변지량 화이팅 한 번만 좀 해주시죠. 제가 변지량 하면 다 화이팅! 변지량! 화이팅! 이래가지고 제가 되나? 변지량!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나도 변지량!
예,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아이고, 안녕하셨어요. 이번에 한번 기회 한번 드릴게요. 아이고, 안녕하셨어요. 변지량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형이 어떻게? 안 그래도 형님 이제 참 찾아가려고 갑자기 그냥 전선에 투입이 돼가지고.
여기 여러분이 한데 건물이야. 59야.
한글자 건물은 설마 아닐 거고, 예, 한글자 건물이.
한글자 건물.
여기 우리
음료수 한잔 드실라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우리 저 윤석열 후보 중앙에서 만든 유세 팀들이 오늘 내려와가지고 저 돕겠다고.
저 음료수 좀 주세요.
아니, 됐어, 형님.
아니, 그래도 음료수
하고 형님은 내가 따로 안 뵐 거야.
고기하고는 안 샀으니까.
걱정 도와주시죠. 그래.
결혼 한번 하고 다음에
춘천의 힘으로 변지량! 춘천의 힘으로 변지량! 변지량!